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십일월 십일일 화요일 아, 이슈 점검을 통해서 오늘 시장 또 대응해 보도록 하지요. 자, 일단 미국 증시가 큰 폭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 시장이 또 반영이 될 것 같은데요. 어, 어제 우리 시장 삼 퍼센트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일정 수준은 어, 선반영됐다라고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종목별로 이제 뭐 엇갈리거나 이런 부분보다는 이제 뭐 고점에서 차익 실현이 좀 나오고, 어, 그리고 이제 상승 탄력 자체가 좀 둔해지는 구간으로 진입을 하면서, 어, 조금 가벼운 섹터의 종목들, 어, 그런 쪽으로 좀 움직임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는데, 어, 항상 뭐 고점 부담이 되는 쪽이 뭐 반도체다 뭐 이렇게 하면은, 어, 다른 쪽, 어, 좀 덜 오르는 것들, 예, 이를테면은 이제 그 조선 눌림 나왔죠. 그리고, 에, 저쪽 어딥니까? 그 저기 저, 어, 뭐 전력 인프라는 계속하고 있고, 어, 반도체는 종목별로 흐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어, 그렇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이제 이차전지 쪽으로 붙어나가는, 어, 그런 쪽도, 어, 좀 나올 것 같아요. 자, 어, 보도록 하면은요, 어, 마스가, 예, 필리조선소 등 중국이 한화오션, 어, 자회사 제재 일 년 유예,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초대형 컨테이너선 수주했다는 거, 어, 한화오션부터 해서 엔진, 현대미포, 한국조선해양, 어, 그리고 현대중공업, 뭐 이런 것들 보도록 하고요. 금보다 비싼 메모리다. 품귀현상에 중국 디램 값이 두 배 폭등했다는 소식. 반도체 관련주. 예, 중국의 디램이다 이러면은 뭐, 어, 제주반도체라든가 퀄리타스 반도체 이런 쪽이 탄력이 좋다라는 것도 한번 기억을 좀 해보죠. 자, 오픈에이아이가 헬스케어 분야에 진출 검토했다. 어, 의료 플랫폼 창업자 영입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자, 비대면 진료 만족도 구십칠 퍼센트 전과목으로 확대하고 의약품 배송 허용을 해달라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셀바스 헬스케어, 큐렉서, 고영, 뉴로핏, 뷰노, 딥노이드 뭐 이런 쪽 보도록 하죠. 자, 사 차 온실가스 배출권, 배출권 할당 계획, 예, 확정이 됩니다. 배출 허용량 십칠 퍼센트 감소. 에코바이오, 켐트로스, 에코아이, 에어레인, 에스지씨 에너지, 그린케미칼 보도록 하고요. 글로벌 차업계는 휴머노이드 로봇의 사활을 걸고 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사면이라든가 뉴로메카, 에스피지, 유일로보틱스, 하이젠 알엘엠 등 로봇 관련주, 스마트 팩토리 관련주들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거. 케이티가 해킹, 어, 당했죠. 조사를 하고 있는데 안보실과 국정원도 나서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 케이티 파장이 좀 커지고 있다는 소식.
어, 사이버원, 한싹, 모니터랩, 지니언스, 어, 카티스, 그리고 아이씨티케이 이렇게 보도록 하고요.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증가 추세의 건설사, 미래 먹거리 에스엠알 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에, 현대건설이 대장이 되겠죠. 디엘이엔씨, 삼성물산도 같이 보도록 하고요. 어, 여타, 어, 그 다음에 직기, 에, 그, 어, 원전, 어, 기자재 관련주들도 같이 보도록 합니다. 자, 올릭스 황반변성 치료제 일상에서 미국 에프디에이 안전성, 내약성 충족했다. 시력 개선 가능성도 확인했다라는 거. 올릭스 비만 관련주이기도 합니다. 자, 기술 사업화 기대감, 예, 티움바이오 몸값이 세 배 뛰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어, 근본적 치료제 없는 무릎 골관절염 K바이오가 제패할까? 아, 코롱 티슈진하고 메디포스트 이야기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작년도 바이오 산업 생산이 이십이조 구천억으로 구 점 팔 퍼센트가 증가했다는 소식. 바이오주들 나쁘지 않다, 그죠? 바이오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방송 복귀 앞둔 백종원 한숨 돌리라. 원산지 허위 표시 의혹 무혐의로 들어갔다. 예, 더본코리아 개별로 보고요. 벌써 세 번째 경기 화성 육용종계 농장서 고병원성, 예, 인공, 예, 인공지능이 아니고, 예, 조류독감 발생. 중앙백신, 이글벳, 우진비엔지, 제일바이오 이렇게 보도록 하죠. 조류독감 관련주하고요. 그 다음에 더본코리아, 예, 바이오 쪽하고 아, 건설 에스엠알 관련주, 그리고 어, 보안 관련주, 로봇 관련주, 예, 온실가스 관련주하고요. 헬스케어 관련주하고 인공지능 헬스케어입니다. 그리고 반도체 관련주, 조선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오늘 넥스트 거래의 지금 흐름을 보게 되면 이에스에스 쪽이 좀 많이 있습니다. 어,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 쪽하고요. 신성 에스디, 서진 시스템, 에스케이 이터닉스, 어, 율촌화학 쪽도 같이 봐야 되는데, 한중 씨에스, 한중 씨에스, 어, 한중 엔씨에스, 요것도 이에스에스 관련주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두산은 목표가 상향 쪽 이슈, 그리고 엘에스 일렉트릭은 어, 날라다닌다 보고서, 음, 전력 인프라 관련해서 효성중공업, 가온전선, 일진전기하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도 긍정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밑에 나와 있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가온전선, 셀바스 헬스케어, 요거는 이제 어, 의료 플랫폼, 오픈 헬스케어 쪽으로 해서 주목을 좀 하고요. 뷰노라든가 루닛, 딥노이드도 예, 에이아이 헬스케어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빛레이저하고 필옵틱스, 와이씨캠, 유리기판 관련주, 반도체가 좀 많습니다. 제주반도체, 해성디에스, 태성, 테스, 케이씨텍하고 원익 아이피에스, 에스케이하이닉스, 코미코, 유진테크, 와이, 와이씨 뭐 이렇게. 그리고 이차전지 쪽도 천보하고 에스디아이가 좀 보이고 있고요. 로봇주 쪽으로는 두산 로보틱스와 엔젤 로보틱스, 유일 로보틱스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이에스에스, 유리기판과 전력인프라, 로봇까지 지금 어, 넥스트 거래에서는 어, 지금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 참고를 해서 접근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시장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